내가요리하면 와이프가좋아죠. 알리 주방용품. 오일 스프레이병 이백오십 밀리리터는 정말 멋진 아이템이에요. 고붕규산 유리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식용유를 깔끔하게 분사할 수 있어요. 특히 올리브 오일을 사용할 때 너무 편리하답니다. 에어프라이어 요리나 샐러드에 뿌리기에도 좋고 베이킹할 때도 유용해요. 디자인도 세련되고 손에 쥐기 편한 형태라 사용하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. 주방의 필수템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정량소금 쉐이커 요리병은 주방에서 정말 필수템이에요. 이 제품은 밀폐형으로 방습 기능이 뛰어나서 소금이 항상 신선하게 유지된답니다. 디자인도 세련돼서 주방 인테리어에 잘 어울려요. 유리 재질이라 내구성도 좋고 사용하기도 편리해요. 특히 정량으로 뿌릴 수 있어서 요리할 때 정확하게 소금을 조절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. 깔끔하고 실용적인 조미료 용기로 추천합니다. 여러분, 이 제품은 정말 실용적인 주방 가제트, 바로 실리콘 액체 깔때기예요. 이 깔때기는 특히 수프나 소스를 부을 때 넘치지 않게 도와줘서 주방에서의 필수 아이템이랍니다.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게다가 다양한 크기의 냄비와 팬에 딱 맞춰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하죠. 디자인도 귀여워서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요리를 사랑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